네, 여기는 에어포트 플라자 쪽에서 항동으로 내려가는 길에 있는 로터스예요. 테스코 로터스. 여기 디카슬론이 있고요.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나오기는 했는데 오늘 디카슬론도 한번 구경하고 로터스에서 장도 잠깐 보려고 왔습니다. 디카슬론 친구가 여기서 그 골프 치마 바지를 괜찮은 걸 샀다고 했는데 어, 없나 봐요. 없네요. 대부분 남성, 어, 골퍼들 의류는 많은데 예, 여성 골퍼를 위한 의류는 딱 저 앞에 보이는 거 저게 다네요. 뭐 새로운 거 있나 해서 봤더니, 어, 지난번에 왔을 때랑 똑같네요. 음, 물건이 새로 들어온 게 없어요. 그 슈즈 좀 한번 볼까 했는데 음, 좀 너무 투박한 신발들밖에 없어. 음, 오늘은 뭐 그냥 예, 아이쇼핑만 하다가 가야 되겠네요. 어머나, 이 이네시스 핑크공은 어, 핫핑크 이쁘다. 얼마야? 사백 밧. 여기 로터스에 이렇게 한국, 예, 양념들 팔아요. 예, 양념, 어, 쌈장, 튜브형 쌈장 이런 것도 있네. 어, 참기름도 팔고 백설. 이렇게 당면도 팔아요. 옛날 사리당면. 이 뭐 한국 라면들은 뭐 종류를 어, 따질 수가 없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제는. 라면 종류는 말할 것도 없고요. 한국 식품 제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어, 김치 종류도 많이 들어와 있다. 구석구석 찾아보면 이렇게, 예, 젤리 같은 것도 있고요. 어, 이제는 뭐 그렇게 한국 음식 뭐 그리워하면서 예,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브런치를 먹으러 카페에 가려고 나왔어요. 여기 보이는 Sojo 카페, 초창기에는 진짜 자주 왔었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저기 손님이 계셔서 찍기는 좀 그렇고, 네, 여기 예전에는 여기 옆에까지가 다 카페였었거든요. 여기까지도. 음, 저쪽에 되게 cozy한 소파도 있었었고 제가 잘 앉던데. 원래 빵이 많은데 지금 조금 아침이라 지금 일단 dinner roll 하나에 오 밧, 그 다음에 바게트 작은 거 이십오 밧, 큰 거 사십 밧. 이거밖에 없네요. 음, 이거는 carrot cake, 이거는 시나몬 roll이에요. 네, 이것도 이걸 하나씩 시킬까? 아침을 먹지 말고. 음. 샌드위치. 이거는 아메리카노. Fish and chips. 이거 맛있어요. 백 밧밖에 안 하는데 어, 맛 진짜 괜찮아요. 배달 음식 fish and chips. 이거 맛있어요, 여기. 음. 이렇게 테이블 매트 깔아줬어요. 아, toasting을 해줬는데 조금 탔네요. 빵은 너무 bad choice예요. 너무 뻑뻑해. 오래된 것 같아요. American breakfast를 with ham. 아침 에이비 set. 아, 빵이 조금 약간 오래된 것 같아서 예, 그거는 조금 예, 실망스러운데 그래도 오랜만에 와서 옛날 추억 예, 되새기며 아침 식사했습니다. 네, 이제 여기도 너무 자주 출연하니까 이제 아실 것 같아요. 항동 노스힐 driving range입니다. 그래도 해가 오늘은 쨍하지 않아서 어, 덜 더울 것 같은데 저 구름이 걷히면 또 더울 수도 있겠네요. Driving range 그 바로 옆쪽, 그러니까 뒤쪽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퍼팅 연습하는 퍼팅 그린 zone도 있어요. 오늘은 퍼팅도 좀 연습해봐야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이렇게 터져버렸네. 이거 이렇게 사십 개들이 한 트레이가 삼십 밧. 이건 진짜 너무 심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얘도. 음, 요즘 여기 도로를 지금 계속 수리 공사 중이라 저렇게 레미콘 트럭들이 좀 많이 다니고 있네요. 아, 이게 연습장에서 매트 위에서 연습하는 거랑 또 잔디에서 이렇게 공을 치는 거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연습을 안 했었었잖아요. 그래서 거리도 안 나고 힘들고. <laughs> 하여튼 뭐 오늘도 연습 잘하고 갑니다. 나아지겠죠 뭐. 치앙마이 한인회 왔습니다. 네, 코로나 백신 모더나 접수 신청 받는다고 해서요. 그리고 또, 예, 구십사 그 마스크를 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이거 마스크 열 개나 주네요. 일 인당. 근데 미성년자는, 예, 해당이 안 된다고, 예, 성인만 된다고 그래서 조카는 받지 못했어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여기는 짐카나 골프장이에요. 오늘 제 태국 그 베프가 그 미국인 서양 uncle이 있는데 그 uncle이 오늘 생일이거든요. 근데 골프를 한번 너무 쳐보고 싶다 그래서 연습장에서 몇 번 하고 오늘 골프 라운딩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여기 짐카나에서 사람들 오늘 많이 없을 거라고 치자고 해서 나왔습니다. 요즘 짐카나 가격이에요. 지금 저희 친구 멤버 게스트로 왔으니까 구 홀은 예, 이백오십 바트, 예, 그 uncle이 내면은 되는 거예요. 십팔 홀은 사백오십. 이렇게 가격이 있습니다.
네, 공을 많이 잃어버릴 수도 있어서 공 먼저 사고 있어요. 저는 처음에 골프 했을 때 한 몇 달 동안은 거의 일 년 가까이 드라이버를 못 했거든요. 근데 오늘 처음인데도 이렇게 드라이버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t bad, not bad, not bad. It's okay. 친구, 여기서도 어김없이 버섯을 캐고 있어요. 아이, 뭐야. 다시 one more, one more. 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Mushroom stick. <laughs> Mushroom stick. 이걸로, 이걸로, 아, 버섯 캐는 거예요. Mushroom stick. Mushroom hat. 어. 아. 와, 대단하다. 오, 해짱.
해짠. 짠.
짠. 어떻게. 이렇게. 되게 조용하네요. 저희 뒤 따라오는 골퍼들이 예, 지금까지도 없어요. 아, 오전에 여기 그 competition을 해서 그런가? 하여튼 조용합니다. 네. 그래도 처음 치고는 공을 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어쨌든 저는 공도 못 쳤는데. 음. <laughs> 네, 캔커피. 캔커피 잘 안 마시는데, 네, 캔커피 하나 사줬어요, 친구가. 그래서 더울 때 마시니까 괜찮긴 하네요. 오, good shot! 그래도 첫날 치고는 잘 치는 거예요, 그쵸? See? Oh, that's good. <laughs> Yeah, so you having fun?
I am.
Yeah.
I wanted to do something I've never done today, except for him.
Yeah, because you're hitting really good. <laughs> You know, considering it's your first time, you're doing really good.
Your ball.
You did a good job.
Thank you.
Cheers, guys.
Cheers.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저는 제가 노스힐에서 머리를 올렸거든요. 그때는 노스힐이 아니라 메자나인이었어요. 구 홀 골프 코스. 점수가 어마어마했는데 뭐 그래도 예, 구 홀 돌고 저 정도면은 잘한 것 같아요. 저기 하늘을 보니까 조금 있으면 비가 또 내릴 것도 같네요. 여기는 치앙마이 짐카나 클럽이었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내리더니 지금은 이렇게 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 커피 마시러 갑니다. 어머, 여기는 시계탑이 엄청 깜찍하네요. 회전교차로예요. 오, 이쁘다. 왼쪽에 있는 카페예요. 여기 푸드팬다 보고 예, 평점 좋아서 왔는데 음, 주택단지 로컬 지역에 있는 커피숍이에요. 프레스토. 여기 보세요. 메뉴 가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삼십구, 사십사, 사십구, 삼십사. 어, 특이한 숫자. 이거 핸드 드립 공부하나 봐요. 음, 드리퍼. 일단 핫 아메리카노, 이따가 라떼도 시킬 거예요. 아메리카노가 그 원두를 파카마라 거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 입맛에 아주 잘 맞았어요. 맛있네요. 이제 라떼를 주문하겠습니다. 라떼는 테이크아웃. 라떼는 테이크아웃. 로컬 지역에서 커피 잘 마시고 라떼는 테이크아웃해서 갑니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깜찍한 하트 라떼 아트 해주셨네요. 음, 라떼는 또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와, 맛있다. 아, 비도 오고 차 안에서 라떼 마시니까 정말 좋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Before sunset. 다음에는 여기 올 거예요.